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마이, 마이크로투 나노죠. 수요예측 결과가 공시가 됐죠. 내일쯤 나오나 했더니 월요일, 화요일 공모 청약이죠. 네, 오늘 공시가 됐고요. 어, 희망공가 만 삼천오백 원, 만 오천오백 원이었는데 밴드 상단에 결정이 됐고 모집 매출 총액이 백오십오억 얼마 안 돼요. 네. 네, 수요예측 경쟁률이 천칠백십육 나왔죠. 좋죠. 잘 나왔어요. 네. 가격 분포를 보면 천오백오십 원에 네, 칠십사 점 일사 퍼센트, 위에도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있고, 뭐 이 정도면은 밴드 상단에 보통은 위치를 시키고, 네, 기간 확약을 보면은 네, 미약이, 어, 미확약이 팔십 한 구 퍼센트 정도 되고요. 계산을 해보니까 네, 확약이 네, 십일 퍼센트 나왔습니다. 네, 한국투자증권이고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 이십오만 주, 네, 최고 쳐다가 팔천 주니까 온라인은 네, 사천 주밖에 안 될 테고요. 수수료 이천 원 있고, 어, 최소 청약은 삼십 주고, 네, 한 주, 두 주밖에 안 줄 것 같은데. 네, 참고로 유통 가능 물량이 굉장히 높죠. 네, 이게 여기 노란색으로 된 부분이 유통 가능 물량이고요. 밑으로 쭉 내리면은 오십오 점 육공 퍼센트. 뭐 이렇게 많죠? 네, 공모주주는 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고, 수요예측 경쟁률이 천칠백이 넘으니까, 네, 균등은 한 주 못 받겠죠. 십이만 오천 주니까. 네, 추첨이겠죠. 배정이 너무 적다면 비일에도 네, 할 이유가 없고, 뭐 균등만 가볍게 해서, 네, 그냥 뭐, 네, 먹을 게 없네요. 네. <laughs> 월요일, 화요일 청약이고요. 상장일은 네, 이십육 일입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